지금 이곳은 나와랏 다리입니다. 이제 이 뒤쪽으로 가면 타페게이트고요. 지금 어제 그제 계속 비가 막 밤새도록 내렸거든요. 그리고 지금 벌써 한 삼, 사 주째 계속 비가 내리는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비가 꽉 찼습니다. 강물이 불어서 비로 지금 이제 둔치 쪽에 보시면 저 밑으로 원래 그 강가 쪽으로 걸어 들어갈 수 있는데 다 잠겼고요. 지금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게 저쪽 보시면 저 계단까지 차면 이제 넘치는 겁니다. 근데 뭐 홍수에 대해서는 크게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그래도 뭐 궁금해 하시니까. 그리고 작년에 홍수 났을 때 그 수량 이렇게 물 높이 체크해주는 막대기들이 쭉 바뀌어 있거든요. 원래 홍수가 많이 나는 지역들은. 근데 그것도 저희가 다 조사를 했었는데 한 해가 지나가 버렸네요. 지금 강물은 이 정도입니다. 그래서 홍수 걱정하시는 분들은 뭐 크게 아직까지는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. 그리고 매-, 홍수가 매년 일어나는 건 아닌데 요즘에 비가 확실히 많이 왔습니다. 저 계단, 저 멀리에 있는 저 계단까지 더 넘치면 이제 홍수입니다. 지금 오후 세 시고요. 아침낮에 계속 비 내리더니 지금 또 비가 그쳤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치앙마이는 비구름으로 덮였고요. 또 밤에 아마 이쪽에다 불을 켜는 것 같은데 이십팔 일이 무슨 날인데 제가 한번 그것도 확인해 보겠습니다.